공기의 흐름, 동물의 발자국. 이쪽 방향은 조심하는 게 좋겠어.
레버넌트가 하! 매번 카운트다운 한다고 말한 적이 있던가? 그렇게 열심히 머리 굴려서 짜는 완벽한 계획이라는 게 날 여기로 파견하는 거라고? 진심이야?
I'll make you regret this.
상대 타겟은
봄바람이 비로 변하는 시기라 청명에는 맑음이 좋고 고구에는
이제 알겠지?
환경 파라미터 조정 완료.
오리지늄 광맥에 있는 용암에는 절대 가까이 가시면 안 돼요.
백로에는 고산에 추분에는 형제의 씨앗을 심으니
언제든지 정면으로 진영을 돌파합니다.
신호는 속전속결!
청명에는 맑음이 좋고 고구에는 비가 좋을지어다.
출력은 제가 돌파구를 열겠습니다.
남아있는 채는 제가 흘려보내겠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발밑이 엄청
너로 정했다.
누가 전장에서 깃발을 무기로 쓰냐고!
시야 시작된다.
청명에는 맑음이
That will slow them down.
이걸로 저번 보고에서 놓친 데이터를 보완할 수 있겠네요.
청명에는 맑음이 좋고 고구에는 비가 좋을지어다.
명령을 수비를 굳히고 전진하라! 돈이 없네. 오늘 당첨은 너야.
아트 스태프가 제 마음과 공명하고 있어.
백골에선 풀이 자라고
눈물은 새 생명을 넘치게 할 거예요.
레버넌트가 또 쓸...
응, 수시로 상황을 보고할게. 화살은 더 이상 못 지나가. 여기는 아니야.
환경 파라미터 조정 완료.
어느 구역 더 이상 못 지나가. 화살은 좀 더 이상 못 지나가. 어느 구역을 정리해줄.
임무 브리핑 같은 건 종이 쪼가리에 불과해. 네가 뭐 돈이 없네. 오늘 당.
That will slow them down.
오리지널 광맥에 있는 용암에는 절대
전자 궤도.
상대 타겟은 누굴까? 신호는 누가 전장에서 깃발을 무기로 쓰냐고!
전장이라 정말 오랜만에 듣는 단어네.
A tooth for... Don't move! A tooth for a tooth.
만약 위험해 보이면 너희는 내려오지 마. 어느 구역 움직이는 소리가 들려.
전의를 잃은 자는 더 이상 적이 아니야. 여기까지 하자.